벌칙자입니다 오늘의. <laughs> 이걸로 브이로그를 찍어야 돼. 이러고 집을 가야 된다고. 이왕 여기 학교인 거 저희 애들의 반응을 보러 갑시다. 정씨. 안녕하세요. <laughs> 마음껏 찍으세요. 우리 선지 못 봤나?
내기 진 거야?
네, 진 거입니다. <laughs> 이러놓고 집을 가야 돼. 이러놓고.
성민쌤 하트.
제가 원래 일정이 있거든요. 일단 병원을 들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 공연 연습을 또 해야 되는데 그것도 이꼴로 가야 합니다. 그거. 아씨, 어떡하지? 심지어 캐릭터가 젊은 캐릭터라서 이거 너무 안 어울리는데. 안녕하세요 선배님들. 선배님들. 아, 선배님들. 안녕. 너무 신기하게 보시는 거 아니에요 선배? 아니 진짜 너무 저를 그냥 멸종위기 일 급, 일 급 동물 보는 것 마냥 보고 계시는데요 선배님들이. 이야, 그렇게 신기하게 생기긴 했네. 제가 또 엠비티아이가 아이엔에프피다 보니까 너무 쪽팔려요. 그런 상태로 나간 적이 없었어. 아 근데 한 번 있었어. 제가 그때 페이스 페인팅을 칠했거든요. 어떤 분장을 했냐면은 뭐 조커도 분장하고 그 마스크라고 짐 캐리 역할 그것도 분장해보기도 하고 페이스 페인팅을 하다가 하나 까먹어가지고 과외쌤한테 비쳤다가 또 과외를 받고 나서 그 한 거를 또 잊어먹은 거야. 그래서 밖으로 나갔더니 애기가 나를 너무 무섭게 보더라고. 반 울릴 뻔했어 진짜. 그래가지고 얼굴을 확인해보니까 그 지경이더라고. 이제 하나 추가했네. 새롭게 등록했어. 병원에 도착을 했고요. 도저히 카운터에 가서 뭘 얘기를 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
오늘 빨리 끝낼게요 지금.
어, 맞습니다. 진짜 빨리 끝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빨리 끝낸 거.
자, 병원에서 이제 진료를 다 마쳤고 이제 학교 가서 연습을 해야 합니다. 이꼴로. 자, 드디어 저희 맹진사백경사 연습이 끝났습니다. 아, 드디어 자유시간이네요. 근데 내 얼굴은 자유롭지 못하군. 연습이 늦게 끝나가지고 이제 어두워서 더 이상 제 얼굴이 보이지 않습니다. 그 말은 즉슨 뭐냐? <laughs> 저는 그냥 자유의 몸이 된 거나 다름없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너무 힘들어요. 오우, 야, 이러는 거 버스는 어떻게 타? 안녕하세요. 쪽팔려도 얼굴 볼 사람 있으면 여기서라도 봐라. 얼굴 보고 실컷 웃다 가십시오. 제가 또 약간 희극인 체질이어가지고 그런 거 좋아합니다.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행복하면 너무 좋아. 안녕하세요. 이게 벌칙이에요.
벌칙이라고?
네, 이게 폭삭 늙었수다.
아.
아니. 끝.